안녕하세요. 네, 천안 플룻센터 대표 이인입니다. 제가 여러 가지 생각 끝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플룻을 배워보고자 마음을 먹고 오늘 첫 시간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플루트, 관악기죠. 첫 시간으로 제가 무엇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까 생각을 하다가 호흡에 대해서 나눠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처음에 플루트를 배울 때 호흡에 관해서 잘못 알고 있었던 것들을 생각하면서 호흡에 대해서 한번 잠깐 짤막하게 첫 시간으로 얘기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관악기, 호흡악기죠. 호흡을 통해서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흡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복식호흡이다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악기를 하려면 복식호흡을 해야 합니다. 그럼 복식호흡은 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도 제가 어렸을 때 플룻을 배울 때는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이렇게 또 배웠던 것 같기도 해요. 복식호흡은 배로 숨을 쉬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배만 불룩하게 내미는 그런 호흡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 호흡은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배만 불룩하게 내민다고 해서 이 가슴하고 어깨나 이런 것들이 움츠려들고 배만 나오는 그런 형태는 사실 좋은 호흡이라고 보기에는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또 배우고 배우면서 느꼈던 것들을 잠깐 나눠 보겠습니다. 우선 호흡은 온몸으로 깊이 들여 마셔야 돼요. 예를 들자면 이렇게 되겠죠. 호흡을 들여 마실 때 호흡은 배로 하는 게 아니라 폐로 하는 거죠. 폐. 그죠? 그래서 복식 호흡도 배로 호흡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폐로 호흡이 들어가는 겁니다. 몸을 넓혀서 온몸으로 호흡을 해야 호흡이 많이 들어가고 그 많이 호흡을 해야 오래 또 지탱하는 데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이렇게 손을 옆으로 벌리면서 호흡을 깊게 다 내뱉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호흡을 깊이 들여 마시고 또 다 내뱉고 이걸 한 세네 번 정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평소에 이렇게 심호흡이라고 하는데 깊은 호흡을 안 해보셨던 분들은 머리가 약간 띵 하거나 그런 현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처음에 조금 일어나는 현상이지 계속 그렇게 되진 않습니다. 자, 그런데 플룻에 악기를 하거나 악기를 연주하거나 노래를 할 때에는 깊이 들여 마셨다가 내뱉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래 지탱하는 것, 오래 지속해서 부는 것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플루트 하는 사람들은 요 훈련을 해야 돼요. 깊이 들여 마시는 건 똑같은데 내뱉을 때 스라는 발음과 함께 오래 지탱하는 겁니다. 오래 끄는 것. 제가 볼 때 한 45초에서 1분까지도. 저는 이제 한창 연습할 때 1분 30초까지도 이렇게 끄는 연습을 했는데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호흡을 들여 마실 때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온몸을 넓히면서 호흡을 하는 게 좋고요. 내뱉을 때는 몸에서는 적극적으로 호흡을 내뱉으려고 밀어내는 작용이 필요해요. 적극적으로 몸에서 내뱉고 입에서는 스라는 발음과 함께 바람을 못 나가게 만드는 거죠. 그게 딱 마주치면 팽창 효과가 생깁니다. 여기선 나가게 하고 여기선 못 나가게 하니까 팽창 효과가 나겠죠. 그게 에너지예요. 그 에너지로 플룻을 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실상은 제가 뭐 어려운 용어를 말씀드리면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뭐 좀 헷갈릴까봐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사실은 이제 배라기보다는 횡격막이 더 중요합니다. 횡격막은 폐 밑으로 붙어있는 근육을 말하는데, 이 횡격막 근육이 호흡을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근육이에요. 그래서 호흡을 길게 들여 마신 다음에 내뱉을 때도 이 횡격막을 통해, 근육을 통해서 호흡이 적절하게 빠져나가고 빨리 빠져나가지 않도록 조절해주는 근육이 횡격막이겠죠. 그리고 이 횡격막이 근육을 통해서 폐가 밑으로 내려오는 것도 해주고 또 조금씩 조금씩 꺼질 수 있게 하는 것도 도움도 이 횡격막 근육이 해줍니다. 자, 그러면 횡격막 근육은 이 폐 바로 밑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명치, 아시죠? 명치에서 한 뼘 정도에서 배꼽 정도까지 그 부분이 이제 횡격막 근육을 통해서 팽창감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아랫배가 불룩하게 나오는 것보다는 아랫배는 약간 당겨주고, 그리고 이 위, 명치와 배꼽 사이 이 부분이 팽창을, 이 전체 뒤에까지 다 이렇게 팽창된 느낌을 갖고, 이 부분, 제가 보이나요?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부분이 팽창된 뒤에까지 느낌을 가지고 팽창된 느낌으로 그 팽창된 에너지로 바람을 쭉 내뱉어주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오래 끄는 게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악기를 하든 노래를 부르던 그 호흡을 써줘야 되기 때문에, 길게 호흡을 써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집에서는 어떤 연습을 하면 좋으냐 말씀드리면, 집에 보면 시계가 있죠. 초침이 돌아가는 시계라든지 아니면 요즘에는 뭐 이제 스마트폰을 통해서 타이머 기능이 있을 수 있어요. 타이머 기능에 45초를 맞춰놓고 벨이 울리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걸 이제 누르고 호흡을 내뱉기 시작하는 거죠. 호흡을 내뱉을 때 누르면 45초가 되면 뭐 띠띠 띠띠 이렇게 되겠죠. 그때까지 호흡을 내뱉어 보는 거죠. 그래서 내가 오래 끄는 연습들을 하는 게 우선은 첫 번째로 되게 좋아요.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뱉을 때는 어깨 위에 부분을 편안하게 내리면서 팽창감을 느끼면서 어깨에 힘을 빼고 유연하게 목이라든지 어깨, 이 가슴 부분은 넓게 열어주지만 힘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힘이 이완되면서 팽창감만 느끼면서 호흡을 쭉 내뱉어주는 겁니다. 길게. 아시겠죠? 예, 그런 호흡. 그리고 또 이 호흡이 그럼 얼마나 길어지는 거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 있어요. 운동. 지금은 환경이 좀 이제 바닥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예를 들자면 이게 몸이고 바닥에 누워 있어요. 다리를 들어서 호흡을 깊게 들여 마시면서 다리를 들어줍니다. 호흡을 깊게 들여 마시면서. 그 다음에 내뱉으면서 다리를 천천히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면에 다리가 닿기 전에 계속 이렇게 띄워주죠. 띄워준 상태에서 호흡을 다 내뱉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이 배 근육이 막 떨려요. 다다다다다. 떨리는 이유는 뭐냐면 힘이 들어간다는 거죠. 힘이. 그 힘이 중요한 거예요. 그게 근육의 힘이고, 그게 내가 내 안에 있는 횡격막이 어디 있는지도 잘 우리 눈으로 볼 수 없고, 그 횡격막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실 처음에는 잘 몰라요. 그러나 이런 운동을 통해서 근육들이 좋아지는데 당연히 횡격막도 좋아지고 호흡을 지탱할 수 있는 능력도 좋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 운동을 적극 권장해 드립니다. 다리를 올려서 호흡을 올리면서 깊게 들여 마시고 내뱉으면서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면에 닿기 전까지 딱 지탱하면서 호흡을 계속 내뱉어주는 거죠. 다 내뱉으면 내리고, 그 다음 다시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올리고, 이걸 한 몇 회 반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호흡을 끌 수 있는 운동을 하는 겁니다. 사실 윗몸 일으키기보다는 이 다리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운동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호흡을 가다듬고 악기를 시작을 해야 돼요. 무조건 처음부터 악기를 한다고 해서 좋은 호흡이 악기로 되는 것이 아니라 호흡 운동과 호흡 방법을 통해서 좋은 호흡을 만들었을 때에 악기를 나중에 갖고 연주할 때도 큰 도움이 되고 그것이 첫 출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제가 어렸을 때 처음 플룻을 했을 때 굉장한 고민이 처음 생기더라고요. 피스를 가지고 이제 저도 선생님한테 배울 때 이 악기의 피스만 가지고 소리를 냈었어요. 소리를 냈는데 제가 5초도 못 뻐기더라고요. 5초 이상을 불지를 못했어요. 처음 불 때. 불면 끝이더라고요. 끝. 근데 이런 호흡 운동과 그리고 호흡하는 방법들을 해보니까 제가 기억하기로는 두 달인가 세 달 만에 5초도 못 뻐겼던 제가 15초를 뻐길 수 있었고 15초를 불 수 있고, 그리고 호흡으로는 45초 당연히 하는 훈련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처음에 플룻을 접할 때 처음부터 악기 부는 거에만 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이 호흡에 대해서 호흡을 가다듬고 호흡에 대해서 정확하게 훈련한 다음에 플루트를 해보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요. 물론 호흡이 완성이 된 다음에 플루트를 하라는 말이 아니라 호흡을 먼저 배우시고 그 다음에 플루트와 함께, 물론 호흡은 계속 훈련하는 거지만 그렇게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흡이 부족하면 플루트를 불다 보면 이제 힘들 때가 굉장히 많아요. 호흡이 짧으니까 노래도 잘 안 되고, 그리고 호흡을 풍부하게 써주지 못하니까 플룻의 소리가 별로 좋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앞으로 저와 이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수업하시는 모든 분들이 호흡이 지금 한 번으로 끝난 건 아니에요. 앞으로 계속 수업을 하면서도 호흡에 관하여 계속 얘기하겠지만 우선은 이런 호흡 운동과 호흡 지탱하는 그런 훈련들을 계속 해주면서 플룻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마우스피스 소리 내는 연습을 해보겠는데, 피스를 어떻게 대야 되는지, 그리고 소리를 어떻게 내야 되는지, 그리고 직접적으로 호흡을 이 플룻을 통해서 할 때는 어떻게 또 호흡을 써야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함께 얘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